네, 반갑습니다. 아빈입니다. 여러분들 이말 삼초라고 이월 말에서 삼월 초까지가 사진의 비수기다 이런 말씀들 많이 하시죠. 아무래도 일월부터 이월 초까지만 해도 설경을 찍을 수가 있고 또 사월에서 오월은 꽃을 찍을 수가 있는데 근데 삼월은 뭔가 애매해요. 아직 춥기도 하고요. 그래서 오늘은 삼월에 가기 좋은 일출 출사지 하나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 그럼 가보겠습니다. 네, 추천드릴 출사지는 서울 상암동에 위치한 하늘공원입니다. 아니 무슨 시월에 억새축제를 보거나 핑크뮬리를 보러 가는 것도 아니고 무슨 삼월에 일출을 보러 하늘공원이냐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여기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먼저 공원 운영 시간이 이월에서 삼월로 넘어갈 때 크게 바뀝니다. 이건 이어서 설명할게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아직 춥습니다. 아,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아직 춥기 때문에 풀이 그렇게 많이 자라나질 않아서 도시뷰 시야를 그렇게 크게 방해하지 않습니다. 이것도 장점이죠. 그리고 세 번째로는 앞선 타임랩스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남산타워와 해각이 굉장히 괜찮습니다. 해랑 달을 피사체와 함께 찍는 자세한 방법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오른쪽 상단에다가 영상 링크 띄워드릴 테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공원 운영 시간 같은 경우에는 네이버에서 하늘공원 운영 시간 검색하시면 나오는데 여기 사이트 하나 보이시죠? 들어가서 내리다 보면 이용시 참고사항 있어요. 아래 공원 이용시간 하면서 일월, 이월부터 쭉 지나서 십이월까지 개장시간과 폐장시간을 다 안내하고 있어요. 저희가 눈여겨봐야 될 곳은 이월에서 삼월로 넘어가야 될 텐데 왜 그러냐면 개장시간은 일곱 시에서 여섯 시로 한 시간이나 빨라지고 폐장시간은 십팔 시에서 이십 시로 두 시간이나 미뤄져요. 같은 방법으로 다른 달을 비교해보면 삼월에서 또 사월로 넘어갈 때는 개장시간이 삼십 분밖에 앞당겨지지 않고 폐장시간은 아예 차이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월에서 삼월로 넘어갈 때가 변화가 가장 크다는 거죠. 이게 왜 중요한지 설명을 드리자면 먼저 이월의 가장 마지막 날에 이월 이십구일을 기준으로 일출 시간은 일곱 시 공사 분이에요. 그러니까 일곱 시 공사 분과 일곱 시 이제 차이가 사 분밖에 안 나죠. 하늘이 이제 거의 다 밝아지고 일출이 다가왔는데도 아직 삼각대를 설치하고 바디를 세팅하기는커녕 아예 공원에 입장도 못하고 있는 상황이 나타난다는 거죠. 똑같이 일몰 시간은 십팔 시 이십사 분이에요. 그러니까 아직 일몰을 제대로 찍지도 못하고 어두워지지도 않아서 야경도 못 찍었는데 폐장 시간 때문에 공원을 나가야 되는 상황이 온다는 거죠. 그에 비해서 이틀 후인 삼월 이일을 가정해 보겠습니다. 삼월 이일 같은 경우에는 일출 시간이 일곱 시 공이 분으로 개장 시간보다 한 시간 이상이나 여유가 있어서 삼각대를 설치하고 바디를 세팅하는 등 여유가 충분히 있어서 일출을 찍기 괜찮아요. 똑같은 방법으로 폐장 시간을 보았을 때 일몰 시간은 십팔 시 이십육 분으로 폐장 시간보다 아직 한참 전이죠. 그러니까 일몰을 찍고 야경까지 찍어도 폐장 시간이 다가오지 않아서 충분히 여유 있게 사진을 찍고 내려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네, 지금 시간 다섯 시 오십 분인데 십 분 정도 일찍 올려주셨습니다.
옆에 아비님하고 같이 있습니다. 어, 일찍 찍어갖고.
카메라 세팅 다 마쳤고요. 먼저 얘 같은 경우에는 소니 알파 세븐 씨알에다가 백사백 지엠 렌즈 삼백 밀리미터 올려뒀고요. 사 초 인터벌 구백 장 한 시간 찍을 수 있게 세팅해뒀습니다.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소니 알파 세븐 알 파이브에다가 이사칠공 지엠 투 렌즈 칠십 밀리미터 세팅했다가 팔 초 인터벌로 구백 장 찍을 수 있게 해서 총 두 시간 동안 찍을 수 있게 세팅해뒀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시월 억새 축제처럼 억새가 있지는 않은데 그래도 사진 찍으러 오기에는 딱 좋은 삼월이죠. 전망대로 내려오면 한강 쪽 view 더 자세하게 보실 수 있는데요. 보시면은 이쪽에 월드컵 대교부터 성산대교까지, 그리고 저 원래 여의도 일대도 보이죠. 여의도 일대랑 합정동도 보실 수 있습니다. 저기 지금 어둡긴 한데 세아타워도 지금 보이고 있어요. 반대 방향으로 저기 계단에 불 들어온 거 보니까 증미산처럼 보이는데 증미산도 깨끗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서 있었던 데크 쪽으로 보시면은 사진을 찍으시는 분들이 삼각대로 촬영하고 계십니다. 네, 지금 딱 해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산등성이 너머로 올라오고 있고 카메라에서는 이렇게 찍혀요. 조금씩 올라오고 있는 거 보이시죠? 네, 지금 딱 타워 중앙에 걸쳐졌습니다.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나와요. 네, 이제 해는 완전히 넘어갔고요. 이제 한 이십 장 정도 남았으니까 단컷 조금 찍다가 내려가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멋진 일출 풍경 찍으실 수 있으니까 춥다고 그리고 삼월 비수기라고 집에 계시지 말고 일출 출사 한번 다녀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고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시다면 댓글 감사하고 좋아요는 힘이 되고 그리고 구독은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